시기가 끝나는 시기입니다. 사실 성탄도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성탄 시기도 다 지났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이제 세례 받으신 예수님과 함께 새로운 우리 신앙의 여정을 시작하는 때가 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우리가 세례 받았을 때를 잠깐 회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분은 유아 세례 받으신 분도 있을 테고, 또 어떤 분은 성년이 돼서 세례를 받으신 분도 있을 겁니다. 제 경우도 저는 태어나자마자 어렸을 때 세례를 받았으니까 사실은 세례 받는다는 그 깊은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부모님 덕분으로 아주 자동으로 이렇게 세례를 받게 됐죠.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첫영성체 교리를 하게 될 때 그때 이제 모든 교리를 내가 조금씩 깨닫게 되고 또 그러한 신앙의 삶을 이제 스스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우리에게는 이렇게 세례 받을 그 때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를 받는다고 하는 것은 아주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인간으로 오셔서 성탄을 지낼 때는 사실은 이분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라는 어떤 그 표징이 없었습니다. 물론 다른 표징이 있었지만 겉으로 이렇게 드러나는 어떤 그 확신하는 그런 때가 없었는데, 세례자 요한이 바로 예수님의 이 공생활 시작하기에 앞서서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도록, 그리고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와 있다는 그 말씀을 선포하면서 예수님의 공적인 삶 시작을 준비를 한 것을 우리는 압니다. 세례자 요한은 바로 그 목적으로 하느님의 손을 받고 이 세상에 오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세례자 요한이 많은 사람들이 세례 받으러 왔을 때 사람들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회개하라. 회개하는 것은 바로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와 있기 때문에 이제 새 삶이 우리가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미 그때는 그런 세례 예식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는, 하느님 백성 안에서는 이미 있어 왔던 하나의 그런 행위였습니다.
근데 세례자 요한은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시작하신 겁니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물뿐 아니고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 불로 세례를 주신다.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조차도 없는 바로 그분을 위해서 내가 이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얘기를 선포했는데, 그 광현상에 예수님이 갈릴리아에서 세례 중에 있는 요단 세례 중에 있는 예수님한테로 찾아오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테 와서 세례를 받겠다고 이렇게 청을 합니다. 요한도 황당한 일이죠. 저분이 어떤 분인지를 요한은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당신에게 세례를 줄 수 있습니까? 내가 세례를 받으면 받았지 그렇게 할 수 없다는 그런 뜻을 전했을 때 예수님의 답변은 지금은 그것을 따질 때가 아니다. 지금은 있는 그대로 그냥 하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의로움이 드러나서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지금 때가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예수님이 요한에게 얘기했을 때 요한은 그래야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예수님한테 거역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세례를 받고 물속에서 잠겨서 침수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셨을 때 그때 하느님의 역사하심이 예수님한테 일어나는 것이잖아요. 성령이 그분 위에 내리시고 비둘기 형상으로 비춰주시고 하늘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는 공적으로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드님이심을 이 세례 성사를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세례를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두 번 태어난 것이잖아요. 부모님으로부터 육신과 생명을, 하느님의 그 선물인 생명을 내가 받고 태어났지만, 그러나 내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느님의 자녀로 영적으로 새로 태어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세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하늘이 열리는, 그래서 하느님과 인간과의 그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그래서 구원의 길이 열리는 그 빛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느님의 자녀 아들이라는 그 증표를 이 세례성사 안에서 공포되어지는 것이죠. 그 세례를 우리가 받는다고 생각하면은 우리는 너무너무도 큰 축복의 선물을 받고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비 신자로서 교리를 배우고 6개월이 지나고 이제 세례를 받을 때는 뭔지는 깊이는 깨닫지 못해도 그래도 내가 새 사람으로 태어나서 모든 죄에 대해서 완전히 용서를 받고 이제 깨끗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난다는 그 기쁨만은 틀림없는 축복이라는 것을 아마 깨달을 수 있을 겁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바로 우리 모든 인류의 구원의 길을 가는 가장 큰 축복의 선물일 것입니다. 세례받은 우리는 그래서 이마에 인호, 즉 십자 표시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표시를 새겨주잖아요. 크리스마라고 하는 기름을 가지고 이마에다가 이제 새겨줍니다. 그 표징은 바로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하는 그 징표를 새겨주는 것이잖아요. 이제는 하느님의 자녀라는 그 축복을 내가 마음껏 누릴 수 있는 특전을 가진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살다 보면 우리 마음이 이 세상 일에 자꾸 빼앗기게 되죠. 원죄의 모습을 가진 인간은 끊임없이 위험에 잘못에 떨어질 수 있는 늘 가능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고해성사를 통해서 그것을 다 새롭게 또 새로운 탄생을, 새로운 태어남을 선물로 또 마련해 놓고 계시잖아요. 세례로서 온전히 새로 태어난 우리가 또 우리의 잘못으로 죄에 억눌려서 마귀의 집에 살았다 하더라도 내가 고해성사를 통해서 또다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것이죠. 온전하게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그 식은 장치를 이미 예수님은 고해성사 안에서 다 마련해 놓아 주신 것입니다. 그런 축복을 우리가 늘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우리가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대부모를 모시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어느 시기까지는 부모의 그런 돌보심과 보호 안에서 살지만 그러니까 영적인 삶의 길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어느 시기 동안에는 영적인 대부모의 그 보호와 도움과 또는 그런 안내로 받으면서 우리가 함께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 하지를 않지요. 형식적으로 대부모를 쓰게 된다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적인 자녀를 줬다는 것도 얼마나 큰 선물이에요. 사람들은 보통 그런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 쓰면은 많으면은 아유 기도도 많이 해줘야 되고 신경도 많이 써야 되고 아주 그래서 영적인 대자녀를 많이 안 가지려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죠. 그거는 인간적인 우리 생각 속에서 머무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선을 넘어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자녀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나에게는 그러한 축복을 나눌 수 있는 그 자리가 많아진다는 것을 우리가 왜 깨닫지 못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계, 영적인 관계는 1대1보다도 여러 관계 안에서 우리가 함께 갈 때 더 큰 시너지의 영적인 힘이 그 안에서 생겨나는 것입니다. 혼자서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것보다도 함께 그 믿음의 여정을 기도 안에서 또 서로 영적인 관계 안에서 나가면은 그 이상의 그 힘이, 은총의 축복의 힘이 그 안에서 솟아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주시고자 하시는 많은 보물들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주님 세례 축일을 맞이해서 세례 받았을 때 그 마음을 다시 한번 우리 돌이켜보고 나의 영적인 대부모를 기억하면서 앞으로 남은 내 삶의 여정에서 예수님의 이 사랑받는 성령으로 세례받은 우리들의 그 영적인 삶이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데 게으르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는 그러한 삶의 결심을 오늘 예수님한테 결심을 봉헌해야 하겠습니다. 그 봉헌이 우리에게는 큰 축복으로 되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말고 주님 세례 받으심에 감사드리고 우리의 세례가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아버지를 가는 그런 좋은 그런 선물이 되도록 오늘 미사 안에서 함께 축원드리도록 하십시다. 아멘.